자, 오늘 금연 강의는 제목이 우울과 담배 피우는 형태 그리고 마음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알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도 또 어떤 경향이 있냐면 이 사람도 자주 사람들 앞에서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사라졌는가? 라고 해서 보면 이런 사람들은 주로 밀폐된 공간을 찾습니다. 그 밀폐된 공간을 찾아서 그 밀폐된 공간에 나중에 들어가 보면 방 안이 담배 연기로 굉장히 자욱하고 그래서 사람을 잘 식별할 수 없을 정도로 담배 연기로 자욱한 그런 공간에 있는 사람들을 봅니다. 이렇게 연기 속에 갇히듯이, 이게 연기 속에 갇힌 사람인데요. 연기 속에, 담배 연기 속에 갇히듯이 담배 피우는 사람. 이렇게 자기 자신을 담배 연기 속에 폐쇄된 공간에서 갇히듯이 담배를 피우는 이 사람은 어떻게 담배를 주로 피우냐면 담배를 연속적으로 피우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를 그냥 이렇게 피우듯이 담배를 피우면서 전체 자기가 있는 그 공간을 담배 연기로 자욱하게 만들고 그 속에서 남들이 자기 자신을 식별하지 못하게 그런 방식으로 담배를 피우게 됩니다. 이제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왜 이 사람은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 들어가서 담배를 이런 식으로 그야말로 연속적으로 담배를 피워댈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제가 상담학적으로 혹은 심리학적으로 혹은 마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런 거를 생각해보고 실제로 이분들하고 인터뷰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첫 번째 자기의 마음이 뭐였냐면 부끄럽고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마음을 얘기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이 비참하거나 자기 자신이 너무 형편없이 느껴지거나 이럴 때 이 감정을 만나기가 힘들고 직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 사람은 담배를 찾게 되고 그 담배를 가지고 폐쇄된 공간에 들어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바꿔서 이야기하면 이야기는 이렇게 부끄럽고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자기 자신의 마음을 만나기 싫어서, 즉 회피하기 위해서 담배 연기 속에 자기 자신을 가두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거는 이 처참하고 비참하고 초라한 느낌인데, 이렇게 처참하고 비참하고 초라한 느낌을 결국 만나지 않으려고 회피하는 수단으로 담배 연기를 그렇게 만들어내서 공간을 꽉 채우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런 느낌을 좀 잊어버리려고 하는 이런 회피적 행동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우울한 사람들을 제가 상담 장면에서 많이 만나는데요. 이 우울의 특징을 보면 우울한 사람들이 하는 행동 가운데 이런 담배 피우는 사람들하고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울한 사람들이 종종 방에서 못 나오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은 밖이 화창하거나 밝거나 혹은 명절 같은 때 많은 사람들이 만나서 즐거워하고 재밌어하고 좋아하고 또 밝고 이런 상황이 되어지면 견딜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밝고 명랑하고 이런 분위기 좋고 좋은 관계, 이런 관계에 노출이 되어지면 자기 자신의 이런 부끄럽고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그런 마음이 자꾸 잘 느껴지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이런 느낌을 느끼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이런 느낌을 느끼고 싶지 않기 때문에, 즉 이게 바로 우울감인데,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방을 어떻게 만드는 경향이 있냐면 커튼을 다 치고 햇빛이 하나도 안 들어오게 하고 방을 깜깜하게 하고 어둡게 만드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방을 깜깜하게 어둡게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런 비참한 느낌, 처참한 느낌, 이런 느낌을 느끼지 않아도 되니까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즉 어두움 속에 자기가 들어가면 처참함이나 비참함이나 이런 느낌을 잊어버리는 방법으로 담배 연기를 만들어서 자욱하게 만들고 그 속에 자기 자신을 집어넣고 있는 겁니다. 일종의 말하자면 담배 연기는 이 내담자 혹은 이런 담배를 피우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 담배 연기가 마치 구세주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즉 자기 자신이 담배 연기 속에 갇혀 있으면 처참한 느낌도 잠시 잊어버리게 되고 비참한 느낌도 잠시 잊어버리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렇게 막 죽고 싶은 마음이라든가 좀 사라졌으면 싶은 마음이라든가 이런 우울한 느낌을 잠시 잊어버리게 해주는 이런 잠시의 위안, 위로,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담배 연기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 연기를 속에 자기 자신을 노출을 안 시킬 수가 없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노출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즉 이러한 것들은 일시적으로 이렇게 자기의 비참한 느낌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담배 연기가 걷히고 다시 밝아지고 사람들과 관계하거나 직장생활을 하게 되면 또다시 이런 심리적인 문제를 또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다시 가서 그런 방에 들어가서 담배 연기를 피워야 되고 담배 연기를 자욱하게 만들어서 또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결국 담배 중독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자주 제가 얘기하지만 담배는 끊어야 되죠. 중요합니다. 담배 다 끊어서 이런 사람들이 담배에 의존하지 않게 하는 거는 중요하지만 담배에 의존하지 않도록 하면 그 다음에 대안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비참한 느낌이라든가 이런 처참한 느낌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이 대안은 결국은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 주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나중에 담배를 끊었다 하더라도 또다시 담배를 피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겁니다. 바꿔서 얘기하면 악순환에 빠진다는 얘기죠. 그 악순환에 빠진 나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선순환으로 가게 해야 될 텐데 그 선순환은 결국 뭐냐면 담배를 끊고 두 번째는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해서 우울의 문제를 해결을 해서 이제 이거는 아마 상담 전문가들이 결국 이거를 전문적으로 치료하시는 분들이니까 해결하는 분들이니까 이런 분들한테 접촉을 해서 자기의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이 담배로부터 해방될 수 있고 중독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이렇게 담배도 끊으시고 마음의 문제를 해결해서 더 이렇게 밝고 아름답고 또 편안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